안녕하세요, 국밥대장입니다. 오늘은 한강에 가서 차박 감성을 내면서 어, 라면을 이렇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전에 좀 미리 사전 답사를 갔다 와서 아마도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강 가기 전에 당근마켓에서 이렇게 하나 팔아가지고 편의점에서 택배 붙이고 갈게요. 택배 무사히 붙이고 왔습니다. 제가 마이너스의 손이어서 저번에 택배 붙이다가 실패를 했어요. 비밀번호 계속 틀려가지고. 오늘은 한 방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구리 한강 시민공원으로 같이 가보겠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달려서 구리 한강 시민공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구리 한강 시민공원 주차장입니다. 되게 넓죠? 주차장 뒤로는 이렇게 한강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제 차는 여기에다 댔고요. 이렇게 보시면 바로 이렇게 한강 view를 볼 수 있는 요 위치에다가 이렇게 댔습니다. 차박 감성을 내기 위해서 차를 좀 세팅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짐 다 내립니다. 차에 짐은 다 뺐고 의자 이제 접어볼게요. 차 의자에 있는 요 머리 받침은 지에스 프레시몰에서 이렇게 배달하면 주는 가방에 넣으면 개꿀입니다. 바닥은 준비해온 돗자리 깔아줄게요. 차박 초보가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 나름 아늑하죠? 저는 이게 마이너스의 손이어가지고 원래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차를 폴딩해가지고 뭐 짐을 싣거나 최근에 사전 답사를 몇 번 와봐가지고 금방 쉽게 잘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래에는 이렇게 스타벅스 의자도 따로 세팅해놨습니다. 최고 최고! 여기는 차 아니고요. 밖에서 봤을 때는 되게 좁게 느껴지실 수 있으실 텐데요. 막상 안에 들어와 보면 생각보다 넓습니다. 제가 키가 백팔십에 칠십칠 킬로그램 정도인데 이렇게 혼자 들어와 있으면은 어, 생각보다 넓어요. 그리고 완전히 이렇게 누울 수는 없고 다리를 이렇게 오므리면은 어, 충분히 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란. 여기서 이제 혼자서 해 질 때까지 한번 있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일 중요한 한강에서 라면 먹는 거는 좀 이제 해가 질 때쯤에 가장 맛있는 시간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러면 저는 그때까지 좀 쉬겠습니다. 어, 차에서 쉬다가 이제 나왔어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완전히 어둡진 않고 딱 이렇게 해가 져서 뭔가 이런 빨간색 이렇게 노을이 지는 이런 상태입니다. 깜깜한 것도 좋은데 또 너무 어두우면 좀 괜히 무서울 수 있으니까 딱 지금이 라면 먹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라면 먹으러 갈 건데요. 컵라면이 아니라 기계로 끓이는 라면 있죠? 그거 먹으러 갈 겁니다. 어, 낮에 더워가지고 반바지 입고 나왔는데 와, 개춥습니다 지금. 어? 자, 라면 코너입니다. 당연히 라면은 신라면이죠. 알계란 하나. 다음에는 이제 꼬치도 하나 먹으면 좋겠죠. 직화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바나나 우유를 이렇게 밖에다 빼놓으면 안 집을 수가 없죠. 라면 완성됐고요. 바로 꼬치 전자레인지에 돌리러 가볼게요. 라면 불기 전에 빨리빨리 삼십 초 가자. 빠르게 세팅할게요. 라면 불기 전에. 자, 어두우니까 램프 켜고 신라면에 계란 하나 이렇게 풀었고요. 여기 이제 그릴리 극한 직화 불맛과 육즙, 이거랑 이제 좀 매울 수 있으니까 이제 바나나 우유. 다행히 라면이 안 푼 것 같아요. 죽인다, 야경도 오면서. 먹어볼게요. 아, 너무 맛있는데 진짜. 아니 어제도 집에서 라면 끓여 먹었거든요. 근데 집에서 끓여 먹는 거랑은 또 차원이 달라요. 오늘은 뭔가 라면에 계란 이렇게 풀어 먹는 게 땡기더라고요. 계란을 푼 거 같은데 이렇게 뭉쳐서 잘 익어있네. 야경 보면서 먹으니까 끝난다 진짜. 지금 제가 이렇게 먹으면서 보고 있는 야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경 좋죠? 지금 이 view를 보면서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이건 진짜 천상계의 꿀맛입니다. 야, 불맛이랑 육즙 지대로다. 아, 음. 총 네 개 들어있는데 나머지 두 개는 라면에 넣어서 먹을게요. 오케이. 아, 진짜 힐링이다 힐링. 소세지 이렇게 국물에 좀 적셔서. 음. 아, 하나 부족하다. 계란도 이렇게 바닥에 안 붙고 잘 익었어요. 아, 저 한강에 있는 저 라면 기계가 제 생각에는 웬만한 식당에서 파는 라면보다 더 맛있게 라면을 끓이는 것 같아요. 아, 씨, 계란 껍질 들어갔네. 싹쓸이. 입가심으로 바나나 우유. 와, 조금 아쉬워서 후식으로 과자 한 봉지 사올게요. 라면 먹고 배터리가 없어서 핸드폰이 꺼졌습니다. 차에서 충전했고요. 과자는 꼬북칩 이거 초코 추러스 맛 샀고요. 한강에서 먹는 라면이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한강 와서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으면 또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국밥.